네, 현재 시간 1시 42분으로 삼성전자 53,600원 흐름이 어느 정도 나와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구간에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영상에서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삼성전자 53,600원 저렴하다라고 느껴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라고 했어요? 큰 폭의 하락 구간 또다시 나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된다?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 바로 매수하시면 안 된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삼성전자가 어느 구간까지 하락 구간을 키울 거고 재차 상승 구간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느 구간까지 상승 구간이 나올지까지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가 주가가 하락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뭔지 그 부분부터 확인을 해보고, 그리고 향후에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까지 하락 구간을 키울지를 우리가 예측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영상 끝까지 보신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돈을 벌어갈 수밖에 없다. 사실상 삼성전자가 이 고가권 대비해서 이 저가권까지 실적이 나쁘다, 아니면 반도체 고점론이다, 아니면 이 밑에서 무슨 얘기가 나와줬어요? 반도체 보조금 폐지라는 이야기까지 나와주면서 주가는 하락 구간을 이루었는데, 사실상 그러한 내용들이 결국은 뭐예요? 그 내용들이 주가가 하락한 이유에 대한 설명을 맞춘 거지 실질적으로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그 이유 때문이 아니다. 제 영상 끝까지 보시면은 무조건 돈을 벌어갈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뭐다? 결국은 이 삼성전자를 미리미리 매수를 한 주체가 존재를 하고 있고, 그 주체는 단순히 1,000만원, 2천만원, 3천만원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미 엄청난 과반수 이상을 삼성전자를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 삼성전자가 재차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 무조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다. 특히나 우리가 삼성전자를 바라봤을 때 어떻게 바라봐야 되냐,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 밑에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을 띄워놨고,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이 꾸준하게 상승하는 구간과 그리고 꾸준하게 하락하는 구간 보이시죠? 근데 이 상승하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얼마만큼의 보유 비중을 가지고 갔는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아셔야 된다. 특히나 보시면은 지금 외국인들이 보유 비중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었다? 56%까지 가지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얼마만큼의 보유 비중을 줄였습니다. 약 6% 가까이를 줄였다라는 겁니다. 그럼 실질적으로 6%를 외국인들이 매도를 해서 주가는 엄청난 하락 구간을 키웠다라는 걸 우리가 알아가야 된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면은 주가는 상승 구간을 이루고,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면 어떻게 된다? 주가가 하락 구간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외국인들의 물량이 지금 얼마만큼의 된다라고 했어요? 50% 이상 된다라고 했죠. 그럼 50% 이상의 되는 외국인들의 물량이 나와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주가는 상승 구간을 이루고 외국인들의 물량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주가는 하락 구간을 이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외국인들이 지속적으로 매도를 한 흔적들이 보이죠? 근데 그 외국인들의 물량을 누군가는 받아냈었어야 됐겠죠? 근데 그 누군가가 누구예요? 바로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받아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개인이 자신의 순수한 자기 돈으로 매수를 하면 좋겠죠. 근데 내 순수한 돈으로 매수하지 않고 욕심이 가득가득 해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이 하락 구간마다 신용을 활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신용잔고를 기준으로 보신다라고 하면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에 어때요? 보세요. 신용잔고가 늘어나고 있긴 하지만 급격하게 늘어나지 않았잖아요. 근데 실질적으로 주가가 엄청난 하락 구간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해요? 외국인들이 하락 구간이 나왔을 때 어떻게 했어요? 신용 물량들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때 당시에 반도체에 대해서 긍정적인 얘기가 나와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구간을 이룰 수가 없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개인들의 물량이 주가 상승하면 개인들의 물량이 나오겠죠. 그럼 외국인들 입장에서 돈을 투입해서 삼성전자를 매수를 해야 되는데 결국은 돈을 벌어가는 주체가 누구다? 개인이라고요. 근데 반대로 이 부분에서 개인들의 신용 물량들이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내게 된다라고 하면 이 밑으로 반대매매 물량들이 무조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이 나와주는 가장 큰 이유가 뭐다? 반대매매 물량들과 그리고 저가의 매수세까지 뒤엎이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으로 표시가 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에서 갑자기 자사주 매입을 10조를 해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 고가권 대비해서 이 저가권까지 18조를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주가가 엄청난 하락 구간을 이루었는데 이 밑에서 10조를 매수를 해주겠다는 건 뭐예요? 삼성전자가 이제는 하락 방어는 어느 정도 될 거다라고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영상 초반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엄청난 하락 구간이 나올 거고 그리고 나서 큰 폭의 상승 구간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우리가 이 10조 자사주 매입의 비밀을 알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무조건 이 하락 구간이 어느 정도까지 나올지를 예측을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연번 6번과 연번 14번에 주식 수가 변경이 되었는데 124만 주를 추가로 담보를 제공을 했습니다. 그 주인공이 누구예요? 홍라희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의 어머니이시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삼성 일가 또한 반대매매 위험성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는 생각이란 걸 해야 된다. 어떤 생각이냐? 결국은 이 고가권 대비해서 이 밑에까지 신용잔고가 엄청나게 늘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나서 이 밑에서 지금 삼성 일가 또한 반대매매 위험성에 있어요.
그러면은 모두가 생각하기에 이전의 저점 부분이 이 부분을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엄청난 반대매매 물량들이 나와주겠죠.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외국인들이 50% 이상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 그럼 외국인들 입장에서 이 삼성전자를 최대한 고가권에서 매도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하락 구간을 만들어냈을까요? 최대한 저렴하게 지금 매수를 진행을 하기 위해서 고가 대비해서 이 아래 구간까지 떨어뜨렸을까요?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은 외국인들 입장에서 최대한 삼성전자를 저렴하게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를 이전에 저점 부분을 깨는 강한 하락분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특히나 지금 보신다라고 하면 완전히 이평선 부분을 이탈을 했죠. 이탈을 하고 이 앞구간에 얼마만큼의 매물대가 있어요. 이 앞구간에 있는 매물대 돌파가 가능할까요? 돌파가 불가능하다. 왜요? 엄청난 호재가 있지 않는 이상 삼성전자는 이 앞구간에 있는 매물대를 돌파를 현재 현 시점 내에선 돌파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반대로 지금 보세요. 신용 물량들이 재차 늘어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지금부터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거냐? 그러면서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게 신한투자증권과 키움증권, 미래에셋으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사실상 매도를 하고 있는 주체가 누구다? 시티그룹과 JP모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단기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는 주체가 지금 누구다? 시티그룹과 그리고 JP모건인데 이 매도를 하고 있는 물량들이 어느 정도 돼요? 230만이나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통상적으로 이런 흐름이 나와 줬을 땐 어떻게 된다? 주가는 엄청난 하락 구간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이전에도 똑같은 흐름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다. 보세요. 주가가 엄청난 하락 구간을 이루었잖아요. 이때 당시에 고가 대비해서 이 저가권까지 단 한 달 만에 30% 넘는 하락이 나와줬고 단 이틀 만에 15% 정도의 변동성을 삼성전자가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요? 반대매매 물량들과 저가 매수세가 실려주니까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삼성전자 차후적으로 엄청난 상승 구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지금 구간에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금이 달라질 수밖에 없고, 동시에 제가 무조건 상승 구간을 키워낼 수밖에 없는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결국은 외국인들이 엄청난 보유 비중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삼성전자 10만원까지 상승 구간 가지고 간다 하더라도 다 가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다? 결국은 주가가 변동성 보이기 때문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53,000원에 매수를 했다 하더라도 내가 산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삼성전자가 하락 구간 키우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손절할 수밖에 없잖아요. 손절을 하고 재차 상승 구간 나오면 어떻게 돼요? 또다시 매수한 다음에 주가가 재차 상승 구간 나오다가 또다시 하락 구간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또다시 손절을 하고 다시는 내가 주식 하나 봐라고 하고 바라보면 얼마 되어 있다? 10만원 되어 있다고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접근을 해야 돼요? 확률적인 접근을 해야 된다. 이 종목을 실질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주체 입장에서 절대로 깨면 안 되는 저점 부분 형성할 수밖에 없고, 이 저점 부분 깨고 이탈하게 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된다? 투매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향후 주가를 상승시켜야 되는 구간에서 5억이면 주가 상승시킬 수 있었는데 50억, 500억 배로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저점 부분 깨려고 할까 깨지 않으려고 할 거야? 깨지 않으려고 한다고요. 그리고 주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개인들의 물량이 지속적으로 붙어주면 어떻게 돼요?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서 주가 하락 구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어떤 구간에 있다고요? 너무나도 변동성 크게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이 삼성전자 지금부터 해서 화요일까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해드릴 건데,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계시고 그리고 제가 조금 귀찮더라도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수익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연락처를 하나 남겨드릴게요. 010-7162-8706 이 번호로 간단하게 삼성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은 여러분들이 얼마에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이랑 매도 타점 남겨드릴 건데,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는 주가가 하락했을 때 매수 기회 잡아가야 되고 주가가 상승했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단기적인 고점 부분에서 매도 기회 잡아가야 된다. 그리고 일부분 이 삼성전자 어떻게 대응을 하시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가끔씩 계셔서 제가 문자뿐만 아니라 이렇게 대응 전략까지도 제가 적어 놓았거든요. 이 대응 전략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이라고 삼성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대응 전략까지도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사실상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어때요? 빠르게 주가가 하락 구간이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다. 저한테 문자를 보냈는데 문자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 가끔씩 계시는데 제가 문자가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가끔씩 누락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다시 한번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체크를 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주식을 어렵게 생각하는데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없거든요. 결국은 뭐예요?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를 하면 돼요. 이렇게 쉬운 결론이 있는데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이유가 뭐다? 매수를 할지 매도를 할지 명확한 근거나 계획을 가지고 그리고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중심 없이 매매를 하다 보니까 어때요? 올라간다 하고 매수해놓고 3% 5% 약속일 때 매도하고, 아니면 사놓고 계속 떨어지면 그냥 두시잖아요. 그리고는 주변에다가 나는 장기 투자자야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지 못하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중심을 잡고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방송 보면서 혼자서 타점 따라하는 거랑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드린 타점이랑 같아요, 달라요? 다르잖아요. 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타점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4시간이고 5시간이고 분석을 한 다음에 또 영상으로 만드는데 몇 시간 걸려서 어렵게 어렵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는데, 문자로 실시간 대응 받으면 직접 눈으로 하나하나 체크가 가능하니까 빠르게 대응이 가능하죠. 그래서 제가 보내드린 타점 보지 않고 혼자 한다라고 하면 세력들은 개인들의 심리를 너무나도 잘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수 기회가 오더라도 매수할 수 없을 뿐더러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너무나도 잘했는데 고점 부분에서 매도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큰 폭의 하락 구간에서 매수해야 될지 손절을 해야 될지 모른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타점 꼭 확인하고 대응하셔라. 본업 때문에 바쁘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삼성전자 중요 부분 왔을 때 대응도 함께 도움을 드리면서 이 전략도 제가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한없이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에 모든 전략이 다 적혀 있기 때문에 이 전략대로 하시면 된다. 결국 주식은 뭐다? 정보력 싸움이잖아요. 누구나 다 아는 뉴스 보고 있으면 수익으로 연결하기 힘들고 악재든 호재든 언론에 노출되지 않는 정보 아는 게 핵심이죠. 누구나 받기 힘든 정보 공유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 어렵거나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철두철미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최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있죠? 영상 밑에 보시면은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시청자 참여 설문지가 있습니다. 그 밑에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 클릭하시면 설문지로 바로 이동을 할 수 있어요. 그 설문지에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원하는 점을 따로 적어주시면 제가 그 설문지 내용 그냥 대충 확인하는 게 아니라 따로 시간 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종목을 어떤 관점에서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확인할 예정이고, 제가 말씀드린 거 전부 다 뭐다? 무료다. 돈 한 푼 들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만 해주시면 된다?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셔라. 끝으로 제가 이런 말씀까지 해도 좋을지 모르겠는데 저도 깡통을 한 3번 정도 차고 4억 정도 잃어본 다음에 지금은 꽤나 괜찮게 살고 있습니다. 제가 강하게 얘기하는 이유가 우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든 돌아가지 말고 실패하는 확률을 줄이기 위해서 제가 그동안은 유료 구독자분들에게만 공유를 해드렸는데 이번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싹 다 받아가셔서 최대한 이 기법책 활용해서 돈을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고민한 결과 저도 주식으로 정말 3년간 많이도 잃어봤고 힘들었을 때 그때 당시에 필요했던 게 어떤 거였는지 고민을 해봤습니다. 주식과 관련된 서적 아무리 많이 찾아보고 뉴스를 아무리 많이 봐도 너무나도 어려운 용어들밖에 없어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이라도 주식에 대해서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초보자분들도 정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매매기법과 관련된 전자책을 발행하기 전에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함을 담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방에서 고점 부분이다 혹은 저점 부분이다, 종목에 대해서 실시간 대응을 도와드려도 분명 어떤 이유로 고점이고 왜 저점이고 그리고 세력이 왜 유입이 되었고 세력이 왜 나갔는지 현재 내 주식의 객관적인 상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로 쉽게 쉽게 요점만 적어놨고 단타 매매부터 시작해서 중장기 매매법까지 다양한 매매법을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 주식 차트에 꼭 필요한 부분만 작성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실제 이 기법을 활용해서 3월 21일 날 레몬이라는 종목을 이야기를 해드렸고, 그리고 실제 당일에 한번, 다음날 또 한번 상한가를 갔습니다. 정말 짧은 시간에 크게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때 당시에도 1000여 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또 1월 달부터 2월 달까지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고, 이 또한 제 매매 기법에서 체크를 할 수 있었고 매수 포인트였고, 실제 어떻게 됐나, 1월 3일 날 4만원이었던 신성델타테크는 2월 달에 18만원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사실상 실전 매매를 하심에 있어서 수학의 정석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책이 어떤 책이에요? 바로 이 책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어떻게 하면 공유를 받을 수 있냐? 영상 밑에 더보기 버튼 보이시죠? 더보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제가 준비한 링크가 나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한 설문지로 바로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내용은 정말 간단합니다. 원하시는 무료 혜택과 그리고 구독자 닉네임, 사연까지 답변 부분에 작성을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연락처까지 입력을 해주셔야 제가 제 핵심 매매 기법을 공유를 해드릴 수 있겠죠. 이렇게 다 작성을 하신 다음에 제출 버튼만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설문지 참여해주시면 제가 여러분을 소중한 구독자로 인식할 수 있고 그 감사의 마음으로 저만의 핵심 매매 기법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